안녕하세요. 파주 맘카페 선정 제일 싫은 유튜버 1위 드디어 올 것이 왔다. 파주 운정 신도시를 다녀온 금촌 유튜버 김알파카입니다. 최근에 제가 멀리 다녀서 그런지 피곤한 감이 있어서 이번에는 집에서 그나마 가까운 파주 운정 신도시 임장을 다녀왔는데요. 가벼운 마음으로 갔다가 무릎 연골이 다 닳아버린 줄 알았거든요. 개꿀 빨려고 하다가 참교육을 당했습니다. 사물이 보기보다 멀리 있는 그곳, 한 번도 파주에 와보지 않았다면 생각했던 곳보다 무지무지하게 먼 그곳, 드넓은 평야에 아파트 단지가 쑥쑥 자라나는 그곳을 오늘 구경하러 갈 건데요. 같은 이기 신도시인 검단 신도시와는 분위기가 사뭇 다른 곳이니 여기 한번 와보실 분들은 마음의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파주 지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세히 설명드리고 싶지만 제가 파주 토박이가 아닌 관계로 대충 훑고 넘어갈 건데요. 그래도 되는 이유가 제가 언급하는 중요 지역 외에는 그냥 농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주시청 피셜 파주시 면적은 673.86제곱킬로미터, 이는 서울시와 안양시를 합한 면적과 비슷하고요. 인구는 2022년 12월 기준 49만 5,315명인데 이건 한국 국적인 사람만 계산을 한 것이고요. 외국인을 포함하면 50만 명이 넘습니다. 최근 운정 신도시가 개발이 되면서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되었기에 50만을 채울 수 있었던 것이지 그 전에는 넓은 땅에 비해서 사람이 많이 살지 않았어요. 경의중앙선 전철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야당역부터 파주입니다. 야당역에서 서쪽 역세권에는 아파트 단지가 있고요. GTX 부근 신축보다는 먼저 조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와보시면 의외로 역 근처에 상권이 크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가게도 올 때마다 늘어나 있고요. 장사하실 분들은 파주 엉뚱한 데 계약하지 마시고 야당역을 먼저 둘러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철길 반대편에는 길이 뭔가 미로같이 복잡하죠. 여기는 신축 빌라촌입니다. 이쪽은 일단 길이 너무 좁고 복잡해요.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일산 탄현이고요. 탄현도 제가 때 되면 갈 거니까 보채지 말아주세요. 이제 야당역 위 운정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불인이 여러분들 헷갈리시면 큰일 나는 게 지금 공사하고 있는 GTX-A 노선 운정역과 경의중앙선 운정역은 서로 멀리 떨어져 있어요. 절대 같은 곳이 아니고요. 마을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 거리입니다. 지금 보시면 그나마 야당역은 아파트 단지하고 역이 가까운 편이에요. 그런데 운정전철역은 아파트 단지와 아주 멉니다. 여기 가보시면은 육교 길이만 600m 정도 돼요. 그래서 운정신도시 내에 극히 일부 단지만 체력 단련 겸 도보로 운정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단지는 마을버스를 타고 가야 하고, 근데 또 버스가 대체적으로 배차 간격이 살벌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버스를 놓치면은 바로 지각 확정이다. 지각할까봐 내가 택시를 불렀는데 택시조차 잡히지 않는 그곳이 바로 파주랍니다. 아, 너무 팩트를 말해버렸나? 그러니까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운정역 가까이에 신도시를 조성하고 GTX도 경의중앙선 가까이 깔려 있었으면은 모두가 행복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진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GTX 쪽에 사시는 분들은 경의중앙선보다는 빨간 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본인의 직장이 경의중앙선으로 출퇴근하는 게 편한 분들은 차라리 현실적으로 야당역 인근의 아파트를 둘러보시는 게 정신건강과 신체 건강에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북쪽으로 이동하면 금릉역, 금촌역이 나오는데 둘을 묶어서 금촌이라고 부르고요. 파주의 구도심이기 때문에 여기에 파주시청이 있습니다. 금촌이라고 하니까 되게 시골 같은데요. 여기는 예전부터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서 관공서나 어지간한 편의시설은 다 있습니다. 이 동네에도 스타벅스 있어요. 금촌역 위로는 월롱역, 파주역이 있는데 이 근방에 LG 디스플레이 비롯해서 여러 협력업체가 있는데요. 그쪽에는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은 아닙니다. 더 위로 가시면 문산역이 나오는데요. 금촌이랑 분위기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금촌에는 없는 대형 마트인 홈플러스가 있죠. 그 외 파주 지역인 장단면, 적성면, 파평면, 광탄면 같은 곳은 저에게는 미지의 세계입니다. 왜냐면은 자차가 없는 저는 가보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대중교통이 굉장히 열악한 편이라서 버스가 자주 안 다녀요. 사람들도 많이 살지 않고요. 그리고 그 윗동네는 아시다시피 북한입니다. 다시 운정 신도시로 돌아가서 오늘 살펴볼 단지는 GTX 운정역 인근 아파트 3대장입니다. 힐스테이트 운정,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운정신도시 아이파크입니다. 여기를 힐프아라고 하는데 지금 GTX-A 노선이 공사 중이고요. 이 근방에 아파트도 진짜 많이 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축 공급이 아주 많은 점을 감안하고 들어오셔야 돼요. 이 3대장이 입지가 파주임에도 불구하고 GTX 하나로, GTX발로 국평 최고가 10억 언저리까지 갔었던 이력이 있습니다. 10억을 뚫지는 못했고요. 강남까지 연결이 되려면 한참 기다려야 하지만 서울역까지만 뚫려도 여기 사는 분들이 출퇴근하기가 훨씬 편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 3대장 중에서는 아이파크가 제일 GTX역하고 가까워요. 초등학교도 옆에 붙어 있고, 하지만 그 외에는 주변에 뭐가 없어요. 나중에 생기겠지만 일단은 뭐가 없습니다. 반면에 GTX역하고 상대적으로 먼 힐스테이트는 인근의 홈플러스랑 편의시설, 학원가, 그리고 산내초등학교랑 지역 명문인 운정고등학교가 가깝게 붙어있기 때문에 나머지 두 아파트와 비슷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다고 봐야죠. 그래서 당장 살기에는 세 개 중에서 제일 편하다. 제가 원래 계획이 지도만 보고 힐스테이트부터 시작해가지고 푸르지오 아이파크까지 제가 오늘 하루에 쫙 훑고 내려오려고 했거든요. 세 단지를 다 보려고 했는데 세상에 직접 와보니까 거리가 1.5km 정도 되는 거예요. 직선 거리가. 그리고 또 허벌판을 걷다 보니까 무릎이 너무 아팠고요. 결국에 힐스테이트 단지 하나만 훑어볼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 둘러보고 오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차피 셋 다 연식도 비슷하고 1군 브랜드 아파트고 하니까 굳이 안 들어가 봐도 되잖아요. 단지 정보도 굳이 안 읽으려고 했는데 예의상 읊어볼게요. 힐스테이트 운정은 경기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해 있고요. 세대수는 2998세대, 사용 승인일은 2018년 7월 16일 8년차 아파트입니다. 용적률은 198%, 건폐율 14%, 25평에서 34평까지 있고요. 와보니까 단지도 진짜 넓고 쾌적해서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산내초랑 운정고랑 붙어 있어요. 그 아래에 있는 푸르지오랑 아이파크 주변에는 뭐가 없거든요. 하지만 거기는 역이 가깝고 그래가지고 GTX역과 가장 가까운 아이파크는 2021년 7월에 전용 84 기준 최고가 9억 7천만 원 실거래가가 찍혔고요. 이후에 하락장 빔을 맞고 쭉쭉 빠지면서 2023년 1월 매매가 6억 1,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당시에 10억 가까이 찍혔을 때 사람들이 이거는 GTX가 <laughs> 선반영이 된 가격이다 뭐 그랬는데 지금 또 이 얘기하면은 분위기가 싸해지니까 가만히 있을게요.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매매가가 최저 6억 5천, 전세가는 최저 3억 이렇게 부르는데 금리도 그렇지만 공급이 많기 때문에 아마 세입자 맞추기 힘들 거예요. 운정 신도시 내에 다른 구축도 있는데요. 3억 후반에서 4억 정도 호가를 부르고 있고요. 이제 입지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견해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일산 대화역 근처 킨텍스 한 번이라도 와보신 분들 어떤가요? 겁나게 멀죠? 그러면 파주는 더 멀겠죠? 강남하고 물리적인 거리는 당연히 너무너무너무 먼데 그래도 GTX가 완공이 된다면 획기적으로 강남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몇 년 걸린다. 언젠가는 A 노선이 완공이 되고 아파트도 다 들어서고요. GTX 운정역 부근에 인프라도 잘 갖춰지겠지만 GTX 딸랑 하나만 보고 지금 이사를 오시면 상당히 고통스러운 몸테크가 될 것 같아요. 물론 직장이 파주, 고양, 상암, 홍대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여기보다 멀면은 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GTX가 일반 전철이 아니다 보니까 비용적인 문제도 있을 거고요. 배차 간격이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2호선이 오듯이 자주 오진 않을 거란 거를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겠죠? 지금 경의중앙선도 배차 간격 때문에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잖아요. 뭐 직장만 가까우면 상관없긴 해요. 파주라서 공기가 좋죠. 길도 엄청 넓어요. 뻥뻥 뚫려 있고 새삥 아파트에다가 운정호수공원도 있고 경의중앙선 운정역 쪽으로 스타필드 작은 버전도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도 롯데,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 두 군데가 있습니다. 또 차 끌고 경치 좋은데 놀러 갈 곳도 많고 유튜브에서나 봤던 초대형 카페도 좀 많아요. 그리고 신도시라는 자체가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완성이 되어가는 곳 아닙니까? 지금보다는 나중에 훨씬 살기가 좋아질 거예요. 저는 뭐 여기 와서 사신다는 분 굳이 말리지는 않는데 만약에 제 지인이 이 동네로 이사를 올 거라고 한다면은 나의 의견을 묻는다면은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일단 이곳이 다른 동네랑 다른 점이 있다면 아파트 단지들끼리 유기적으로 엮여 있는 게 아니라 마치 외로운 섬처럼 띄엄띄엄 있습니다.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 단지와 단지 사이가 굉장히 멀어요. 지금 일산 신도시를 보시면 백석, 마두, 정발산, 주엽, 대화 여기가 중앙차로를 기준으로 빌딩들이 꽉 차 있고 그 주변으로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요. 파주는 그렇지가 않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물이 보기보다 존나 멀리 있기 때문에 도보로 이용하기가 벅찬 곳이 많고 그렇다고 마을버스가 자주 다니지도 않고 택시는 불러도 안 오고 그래서 자가용이 없으면 굉장히 힘든 곳입니다. 그렇다고 한 집에 차를 두 대 굴릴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우리 동년배들 파주에 있는 초대형 베이커리 카페 가가지고 소금빵에다 차 한잔하고 싶어도 자차가 없으면 못 가는 곳 투성입니다. 더티트렁크, 민스터담, 말똥도넛 저도 차가 없어서 못 가봤어요. 파주 사는 사람이면 이해가 갈 텐데 파주에서 홍대 가는 건 아주 쉽지만 파주에서 파주를 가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어린 자녀가 있다면 차가 꼭 있어야 하고요. 운전면허부터 따세요. 그렇게 말하는 너는 차가 왜 없냐고? 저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자녀가 있는 것도 아니고 꽤나 지독한 년이거든요. 그래서 전철로 못 가는 곳은 지도에서 그냥 지워버리고 정신승리를 하면은 그래도 참을만 하더라고요. 제가 파주가 고향도 아니기 때문에 그게 전혀 불편하지가 않아요. 제가 울산에 한 번도 안 가봤는데요. 우리 동네 말고는 다 울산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애들 학교 문제. 초등학교까지는 괜찮은데 중고등학교가 문제거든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파주는 현재 비평준화 지역이고요.
중학교 때부터 성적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자체도 수가 많지가 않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힐스테이트에 운정고등학교가 바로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아, 요 아파트에 살면은 운정고를 갈 수 있겠지 하는데 문제는 그 학교가 자율형 공립고등학교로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이 다니는 지역 명문이거든요. 이 학교는 파주 외 지역 학생도 받기 때문에 고양시 애들이랑 입학 경쟁을 해야 돼요. 아직 감이 안 오시죠? 그러니까 우리 애가 나를 닮아서 공부를 못한다. 그러면은 파주에 갈 수 있는 고등학교가 아마 없을지도 모르고 최악의 경우에는 고양시 덕양구까지 왕복 2시간 통학을 해야 할 수도 있다는 것. 이건 뭐 꼭 그런 건 아니고 최악의 경우에. 물론 이런 애들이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5분이면 걸어갈 수 있는 마음에 쏙 드는 고등학교를 보내고 싶어도 보낼 수가 없다는 것을 미리 알고 계시고요. 물론 자녀가 성적이 좋다면 상관없습니다. 아, 깜빡하고 제가 말을 안 했는데 파주시 내에 대학병원은 없습니다. 큰 병원은 저처럼 그냥 일산으로 다니시면 되고요. 응급실도 일산으로 가시면 되고 그래도 뭐 중소형 규모의 병원은 다 있으니까요. 아니 뭐 그래도 와보시면은 참 좋아요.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잖아요. 1군 브랜드 신축 대단지에다가 정말 조용하고 평화롭고 공기도 좋고 그렇단 말이에요. 맑은 공기, 깨끗한 물, 청정파주. 좀 춥긴 하지만 그래도 함경북도보다는 덜 추우니까 안심. 아, 맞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저는 부동산 중개인 아니고 전업 투자자 아니고 부동산 강사도 아니고 그냥 아마추어 불인이고요. 그래서 뭐 매물 추천, 비추천 이런 거를 제가 할 자격이 안 됩니다. 제가 이사를 가고 싶은 집을 구경하러 돌아다니는 것일 뿐이지 제가 파주가 집인데 파주 안티짓을 할 리가 없잖아요. 괜히 또 이 영상 보고 팩트로 쳐맞고 노여워하지 마시고요. 내가 틀린 말을 한 건 아니니까. 자, 다음 편은 마계 인천. 검단 신도시 아니고 다른 동네랍니다. 최근에 부동산 관련된 영상 조회수가 어정쩡해가지고 앞으로 부동산임장 영상을 할까 말까 지금 고민하다가 모르겠는데 일단 찍어놓은 건 있으니까요. 가끔 만들어야겠다 생각이 드네요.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너 빨리, 너 지금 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쳐넣어야 돼. 어? 빨리 넣어야 됩니다. 되게 담궈, 담궈.
그래도 뭐
알았어. 그러니까 재우라고 빨리. <laughs> 재우라고 해. 응. 알았어요.